안녕하세요. 매일 일 분 필수 어휘 은나쌤이에요. 자, 우리 오늘 대화의 특징과 관련된 말, 인정에 호소하다, 감정에 호소하다 라고 하는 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인정에 호소하다부터 보면 인정이라고 하는 말은 맞아요. 사람의 감정, 사람으로서의 어떤 따뜻한 도리, 따뜻한 마음 같은 것들을 우리가 인정이라고 하고요. 호소라는 말은 어떤 일에 참여하도록 마음이나 감정 따위를 불러일으키다라는 뜻으로서 어떤 말을 하면서 사람의 이런 따뜻한 마음을 자극해서 설득하려고 하는 태도를 인정에 호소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제가 너무너무 불쌍하잖아. 내가 너무너무 배가 고파요. 우리 아이가 굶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를 좀 도와주세요. 사람으로서 그 따뜻한 마음을 발휘해서 날 좀 도와주세요 라는 식으로 이야기할 때 인정에 호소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성이나 논리에 근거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인정, 상대방의 어떤 따뜻한 마음에 기대어서 상대방을 설득하는 그런 말하기입니다. 그래서 고, 태후는 인정에 호소하고 있고 공주는 상식을 내세워 주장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자, 그럼 감정에 호소하다라고 하는 건 네, 똑같이 이성이나 논리에 근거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어떤 감정에 기대어서 주장하거나 설득하는 말하기 방식으로 우리 가끔 어, 논리적인 오류 이야기할 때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요. 야, 너 니네 부모님 일이라도 그렇게 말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식으로 상대방의 감정, 논리적으로 상대방을 설득하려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어떤 감정을 자극해서 이야기 나누려고 할 때 쓸 수 있는 그런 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